안녕하세요 여러분, 듣고 보는 롤, 듣보롤입니다. 삼 점 영 에이 패치가 적용되었고 유미가 와일드리프트에 합류하였습니다. 유미의 합류와 소환사 주문, 아이템, 룬 balancing 등 다양한 요소가 이번 tier list에 영향을 주었는데요. 특히 이번 tier list의 중요한 포인트는 소환사 주문 방어막과 대천사의 지팡이 쿨감, 보호막 nerf로 인한 tier 변화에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tier를 정하는 기준에 대해 짧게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tier list에서 OP champ를 뽑는 지표는 아직 밸류율 통계가 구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pick률, 승률, 지난 패치와의 비교 데이터 및 천상계 지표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정하였습니다. OP champ는 최소 pick률 십 퍼센트를 넘기면서 승률 오십오 퍼센트 이상, 평균 케이디에이 삼 점 영 이상인 챔피언이며 추후 밸류율이 구현된다면 추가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떡상 중인 champ는 pick률 팔 퍼센트를 넘기면서 승률 사십팔 퍼센트 이상의 지난 패치와의 데이터 비교에서 모든 지표가 상승 중인 champ입니다. 꿀champ는 pick률은 오 퍼센트 전후로 높지 않으면서 승률 오십오 퍼센트 이상의 지난 패치와의 데이터 비교에서 pick률 지표가 감소 중인 champ입니다. 꿀을 빨기 위해서는 높은 승률에 비해 pick률이 높지 않아야 하기 때문이죠. tier는 아시아 서버 에메랄드 구간 이상의 데이터에 기반하여 나누었으며 tier list에는 pick률 영 점 오 퍼센트를 넘겨야 들어올 수 있다는 점을 참고 바랍니다. 추가로 아무리 좋은 pick도 tier에 따라 쓰임이 다르며 여러 구간의 평균을 잡으면 생각보다 tier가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대회나 천상계와는 다를 수도 있다는 점도 유의하며 봐주시기 바랍니다. 신규 챔피언 유미의 합류와 각종 balancing이 진행된 지금 tier 지표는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 그럼 top tier부터 확인해 보시죠. 이번 top tier의 OP 자리는 유력한 OP 후보였던 제이스와 세트가 나란히 nerf를 받으면서 공석이 되었습니다. top 라인은 전체적으로 치열한 수치를 나타내고 있어서 tier를 나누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게 방어막 nerf로 인해 점화의 기용률이 급상승하면서 공격적인 움직임이 두드러졌는데요. 보호막으로 상성을 커버하던 champ들도 그게 어려워지며 tier가 갈리기도 했습니다. 먼저 일 tier는 세트, 제이스, 카밀, 판테온이 들어왔습니다. 일 tier에 주목할 챔피언은 역시 balancing의 주역들이겠죠. 세트는 기본 능력치, passive, 주먹 다짐이 nerf되었지만 오히려 nerf 후가 더 강한 것 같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만큼 nerf 체감이 크진 않습니다. 제이스 역시 기본 능력치, 이속, 추가 피해가 nerf되었지만 여전히 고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 두 챔피언은 현재 숙련도에 상관없이 그냥 강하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카밀 또한 갈고리와 궁이 nerf되었지만 프로들 사이에서도 아직 사용 가치가 높다고 평가되고 있고 통계 수치도 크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tier에서 눈에 띄는 점은 보호막을 들고 어떤 상성에서도 반반각이 좋던 다리우스와 레넥톤이 이 tier로 내려온 점인데요. 방어막 nerf 후 점화를 들고 라인전을 강하게 가는 경우가 많아져서 기존처럼 방어막으로 상성을 커버하는 게 쉽지 않아진 모습입니다. 이 tier에서 방어막 nerf 후 pick률과 승률이 지속적으로 감소 중인 champ들이 있는데요. 바로 피오라, 리븐, 아칼리, 나서스입니다. 강한 타이밍이 명확한 champ들은 그때까지 버티는 것 또한 중요하며 초반을 버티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던 방어막의 nerf는 승률 지표에 영향을 주기 충분했습니다. 반대로 이 기회를 틈타 삼 tier에서 이 tier로 진입한 챔프들도 보이는데요. 바로 싸움꾼인 야스오, 올라프, 잭스, 트린다미어입니다. 네 챔피언 모두 픽률 영 점 오 퍼센트, 승률 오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tier 상승에 성공한 모습이네요. 물론 이 과정을 도운 것은 유미의 heal과 이속, 공속 지원 덕분도 있겠습니다. 이번에도 재미있는 지표는 야스오와 트린다미어는 평균 케이디에이가 이 점 영 이하라는 점입니다. 둘 다 무리하는 경향이 강한 것도 있고 특히 트린다미어는 궁 믿고 무리하는 경향이 크기 때문이겠죠. 삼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지난 패치 이 tier 끝자락에 위치해 있다가 방어막 nerf에 귀신같이 삼 tier로 떨어진 말파, 케넨, 케일입니다. 성장이 필요한 챔프일수록 방어막 nerf 후 지표 감소가 컸다는 반증이기도 한데요. 특히 말파이트는 보호막 아이템의 등장과 모르가나의 등장, 올라프의 상승세 등이 크게 작용하여 픽률, 승률 지표가 크게 감소하여 삼 tier로 내려온 모습입니다. 사 tier에서 눈에 띄는 행보를 보이는 챔피언 하나만 더 짚어보자면 방어막이 약해진 틈을 타서 점화를 들고 top으로 슬금슬금 나오고 있는 그레이브즈입니다. 그레이브즈는 방어막 nerf 후 픽률 영 점 오 퍼센트, 승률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사 tier 하위에서 사 tier 꼭대기에 안착했습니다. 다음 tier list가 기대되는 챔피언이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꿀챔프는 판테온과 신지드가 가져갔네요. 판테온은 세트의 counter pick으로 대회에서도 많이 사용하여 지표가 올랐으며 최근 방어막이 nerf되어 판테온의 공방을 버텨내던 champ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자 더욱 기세가 좋아진 모습입니다. 하지만 승률 오십오 퍼센트의 픽률은 칠 퍼센트 이하로 아직까지 감소 추세이니 꿀 빨기 위한 마지막 버스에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신지드는 평균 케이디에이 삼 점 일에 승률 오십오 퍼센트라는 수치를 보이는데 반해 픽률은 사 퍼센트 이하로 지난 패치에 대비해서도 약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픽률만 감소했는데요. 신지드로 유미를 달고 이속 쾌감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떡상 중인 champ로는 야스오, 올라프, 트린다미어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방어막 nerf와 동시에 점화를 들고 tier 상승을 노리는 싸움꾼들로 다음 tier list가 기대되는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위 tier에서는 세트, 다리우스, 가렌, 나서스, 케일이 순서대로 좋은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목할 포인트는 상위 tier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장형 챔피언인 나서스와 케일이 하위 tier에서는 초반 억제력이 다소 약해서 충분히 활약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점이겠네요. 다음은 정글입니다. 정글도 이번엔 뚜렷한 오피급 지표를 가진 챔피언이 없이 이번 balancing 패치의 영향으로 tier 변화가 조금 보입니다. 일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기존 이 tier에서 일 tier로 진입한 올라프, 이블린, 신짜오가 되겠습니다. 세 champ 모두 지표 상승에 유미의 역할도 큰 것으로 보이는데요. 유미의 삼 스킬인 슈웅은 heal뿐만 아니라 이속과 공속 또한 올려주기 때문에 빠른 접근을 필요로 하는 챔피언들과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올라프 같은 경우 씨씨기를 카운터 친다는 점에서 최근 가장 핫한 jungler 중 하나로 꾸준히 지표가 상승 중이었는데요. 유미가 올라프에게 날개를 달아준 셈이 되었죠.
이블린 또한 유미와 새로운 메타를 형성합니다. 컴롤에서도 유행했던 잠수함 메타인데요. 은신이 가능한 이블린에게 유미가 들어가면 함께 은신이 돼서 암살에 특화되는 조합이 되는 것이죠. 유미의 지원을 받으며 적에게 빠르게 접근하여 유미의 궁극기로 상대를 묶으며 이블린이 폭딜을 넣고 궁극기를 사용하며 유유히 빠져나오는 무서운 조합이죠. 그야말로 깜짝 등장하여 암살하기 좋은 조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신짜오는 전부터 리신 대항pick으로 대회에서도 종종 꺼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리신의 방어 너프와 유미의 지원을 더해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는 모습이네요. 유미의 지원을 받는 신짜오는 더욱 빠르게 적에게 진입하여 이니시를 걸기 좋아졌으며 신짜오의 궁극기인 현월수호와 유미의 스킬들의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신짜오의 진입에 도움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 tier에서 주목할 점은 밸런싱의 주역인 카밀과 세트가 이 tier에 진입한 점인데요. 카밀과 같은 경우 너프 후 정글에서 승률이 오 퍼센트가량 감소했으며 세트의 경우 출시 후 비정상적으로 높았던 승률이 정상 궤도를 찾아가는 중입니다. 두 챔피언은 너프를 받았지만 아직 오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이며 성능 또한 고평가를 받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삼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아무무와 모르가나입니다. 아무무는 삼 점 영 에이 패치에서 붕대사거리 buff 후 사 tier에서 삼 tier로 진입했으며 모르가나는 지난 tier list에서 삼 tier 중간쯤으로 지표가 상승하며 이번 tier list 기대감을 높였으나 삼 점 영 에이 패치에서 스킬 관련 너프 후 지표가 다시 하락 구간으로 들어서며 삼 tier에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그 외에 그라가스와 제이스 또한 픽해볼 법한 챔프들이며 그라가스는 삼 점 영 에이 패치 공격력 깡stat buff 후 좋은 지표를 보이며 앞으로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보통 깡stat을 건드리는 경우는 이 챔프를 제대로 살려보겠다는 경우가 아니면 드물기 때문에 그라가스는 주의 깊게 지켜보겠습니다. 또한 픽률 지표는 삼 tier지만 오십 퍼센트에 근접한 준수한 승률을 보이고 있는 제이스 또한 추천할 만한 픽이니 정글 플레이 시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글 꿀챔프는 자르반, 누누와 윌럼프, 모르가나입니다. 자르반은 지난 tier list에서 오피급 지표까지 갔던 챔프이니만큼 모든 지표가 높은 상황이며 삼 점 영 에이 tier list에서는 픽률 지표가 감소한 상황이기 때문에 꿀빨기 좋으며 누누와 모르가나 또한 준수한 지표에 비해 픽률은 감소하고 있으니 픽이 열린다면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떡상 중인 챔프는 올라프, 이블린, 신짜오입니다. 세 챔프 모두 다음 tier list가 기대될 만큼 지속적으로 지표가 상승 중이며 특히 유미와 조합되었을 때의 시너지가 좋으니 유미와 함께 사용할 수 있다면 픽해보시길 바랍니다. 하위 tier에서는 마스터이, 리신, 카직스, 잭스, 트린다미어 순서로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활약하는 챔피언은 비슷하나 이 구간의 차이라면 역시 마스터이가 가장 좋은 지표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겠네요. 마스터이는 무려 삼십 퍼센트 픽률에 오십삼 퍼센트 승률을 기록하며 하위 tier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유미를 달고 궁극기를 켜며 달려오는 마스터이는 상상만 해도 오금이 저리는군요. 다음은 미드입니다. 이번 삼 점 영 에이 패치는 미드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많았는데요. 방어막 너프와 미드라인 챔피언들이 주로 사용하는 대천사의 지팡이 너프, mid 암살자 챔피언들의 방관 아이템 조정 등 많은 개입이 있었던 만큼 mid 라인에서도 크고 작은 변화들이 보입니다. 먼저 오피급 지표를 보인 챔피언부터 알아보죠. 지난 tier list에서 떡상 중인 champ로 소개되며 지표가 상승 중이던 아리가 오피급 지표까지 올라온 모습입니다. 무려 pick률 십사 퍼센트에 승률 오십칠 퍼센트를 기록 중이며 기동성이 뛰어난 champ인 만큼 유미와의 시너지도 좋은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피즈, 모르가나, 제이스입니다. 피즈는 이번 대천사의 nerf로 오히려 득을 본 챔피언인데요. 대천사의 지팡이를 가는 챔피언들은 엠피 사용량이 많은 poking 및 견제 위주의 챔피언들이 많고, 피즈는 초반에 그러한 챔피언들의 지속적인 견제를 상대로 힘든 모습을 보였으며 대천사의 보호막 효과 또한 까다로웠는데요. 대천사의 지팡이 쿨감과 보호막이 nerf되면서 피즈가 받는 견제의 수가 줄어들고 보호막의 nerf로 암살이 조금 더 수월해졌다는 점에서 이번 아이템 nerf에 피즈는 웃고 있을 겁니다. 모르가나와 제이스는 출시부터 이 tier급 지표로 mid에서 좋은 지표를 보이며 상승가도를 달리고 있었는데요. 이번 tier list에서의 역시 일 tier에 나란히 안착하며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제이스의 경우 이번에 buff가 된 요우무의 유령검을 적극 기용하며 방관 아이템 buff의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이 tier에서 눈에 띄는 챔피언은 카타리나, 야스오, 직스, 아크샨인데요. 카타리나는 궁극기 buff 후 지표가 궁금했는데 최근 출시한 챔피언과 높은 tier의 champ들이 강력한 씨씨기를 보유한 champ들이 많다 보니 카타리나가 날뛸 환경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궁극기는 buff되었는데 오히려 지난 패치 대비 pick률이 이 점 이 퍼센트 감소하고 승률은 일 퍼센트가량 감소한 점에서 녹록치 않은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야스오는 mid에서 가장 높은 pick률을 자랑하지만 승률이 사십 퍼센트대의 평균 케이디에이는 이 점 영 미만으로 안정성 면에서 떨어지고 있으며, 직스는 지속적인 balancing 패치로 nerf를 받고 핵심 아이템 중 하나인 대천사까지 nerf를 받으면서 이 tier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아크샨은 이 점 육 에이 패치에서 nerf를 받았지만 여전히 빠른 라인 정리와 개입 능력으로 좋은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대회에서는 코르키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건재함을 알렸습니다. 삼 tier는 케일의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nerf를 받은 후 지표가 꾸준히 감소하더니 결국 삼 tier에 안착한 모습입니다. 삼 tier의 지박령인 아우솔이 언제쯤 삼 tier를 벗어날지도 주목할 점이겠군요. 사 tier champ를 하나 짚고 가자면 역시 세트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세트는 지난 tier list에서는 들어오지 못했지만 이번부터 사 tier에 진입해 존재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mid라인 pick률 자체는 낮은 편이지만 승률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mid 꿀champ는 다이애나, 아크샨, 베이가입니다. 다이애나는 pick률에 비해 오피급 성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열린다면 사용해보는 것을 추천드리며, 아크샨과 베이가 또한 육십 퍼센트에 임박한 높은 승률과 평균 케이디에이 삼 점 오 이상의 지표를 보이는 반면 pick률은 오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열린다면 가져가 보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떡상 중인 champ는 피즈, 제이스입니다. 이번 아이템 패치의 수혜자들로 라인 주도권이 중요한 와일드리프트에서 주도권을 잡기가 좀 더 수월해졌다는 면에서 앞으로가 기대되는 champ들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하위 tier에서는 아리, 야스오, 제드, 이렐리아, 베이가 순으로 성능이 좋습니다. 야스오는 하위 tier champ를 논할 때 빠지지 않습니다만 안정적인 면에서 제드, 아리 정도 다룰 줄 아신다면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음은 원딜 tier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원딜 tier는 유미가 등장함에 따라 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현재 솔로 랭크는 이즈리얼과 베인이 판치고 있다고 봐도 좋을 만큼 높은 수준의 오피급 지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즈리얼과 베인은 유미와 조합되었을 때 더욱 까다로운 pick들로도 유명하죠. 이즈리얼은 신비한 화살 buff 후 모든 지표가 꾸준히 고점을 찍고 있으며 베인은 높은 게임 구간을 지배하고 있어서 은화살 관련 nerf를 진행하였지만 아직까지 지표상의 타격은 없는 것으로 보이며 두 champ가 압도적인 지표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뒤따르는 일 tier champ들을 살펴보면 징크스, 애쉬, 바루스, 미스포춘, 코르키가 있으며 지난 tier list에서 난폭 룬 nerf 후 지표가 꾸준히 상승하며 떡상 중인 champ로 소개된 징크스와 애쉬가 일 tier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특히 애쉬는 난폭 nerf와 더불어 정수약탈자 buff로 인해 build 선택의 폭이 넓어진 점도 유리하게 작용했습니다. 또한 유미와 애쉬의 궁극기 연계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애쉬가 궁극기를 맞춘 후 유미가 바로 호응하면 꽤 오랫동안 묶어둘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루스의 경우 굳건히 OP 자리를 지키던 지표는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젠 일 tier에 안착해 있는 것도 불안한 상황이기에 앞으로의 동향에 주목해야겠습니다. 미스포춘은 요우무 유령검의 buff로 인해 선요우무 유령검 방관 미포의 지표가 상승 중인데 무려 승률 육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습니다. 방관템이 buff된 상황에서 미포가 유미를 달고 유미궁으로 묶은 상대에게 쌍권총난사를 적중시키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유미는 냥냥거리면서 궁을 뿌리고 미포는 하하 웃으면 난사를 하는 모습을 보면 멘탈까지 두 번 죽을 수 있습니다. 코르키 또한 정수 buff 후 현재까지 꾸준히 지표가 오르며 일 tier를 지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tier에서 눈에 띄는 챔피언은 삼 점 영이 패치에서 궁극기 buff를 받은 드레이븐이죠. 궁극기를 buff받긴 했지만 워낙 숙련도를 타는 champ이고 라인 clear가 느리다는 단점도 명확해서 궁극기 buff 정도로는 지표 상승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습인데요. 특히 라인 clear에 도움을 주지 못하는 유미와의 시너지 또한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tier는 크게 변동이 없는 상황에서 모르가나가 삼 tier에 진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최근 대회에서 비원딜 meta가 떠오르는 영향으로 솔랭에서도 tier list에 비원딜들이 하나둘씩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 tier에도 새롭게 진입한 트페가 보이는데요. 최근 대회에서 나오는 에이디 트페를 소개한 적도 있듯이 조금씩 원딜 트페 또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는 영 점 팔 퍼센트의 pick률과 사십팔 퍼센트의 승률을 보이고 있지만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이번 꿀 champ는 미스포춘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대로 유미와의 견제 및 궁극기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재미를 볼 수 있으며 높은 승률에 비해 아직까진 pick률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당장 유미를 태우고 꿀을 빨러 가시기 바랍니다. 떡상 중인 champ는 애쉬, 모르가나입니다. 두 champ 모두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더 좋은 지표로 나아가고 있으니 지켜봐야겠습니다. 하위 tier에서는 애쉬, 케이틀린, 미스포춘, 베인, 진이 순서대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이 champ들을 쓸 줄 아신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서포터입니다. 서포 쪽에도 방어막 nerf와 강화형 보조술사들의 핵심 아이템인 대천사 지팡이의 nerf로 인해 눈에 띄는 tier 변화가 보입니다. hard 씨씨기를 가진 탱커형 챔피언들의 상승세인데요. 알리스타와 레오나가 오피급 지표를 보이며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알리스타 같은 경우 지난 tier list에서 떡상 중인 챔프로 소개가 되었던 만큼 조짐이 심상치 않았는데요. 보호막 계열 nerf가 소환사 주문과 대천사의 지팡이에 적용되면서 탱커형 챔피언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강화형 보조술사 챔피언들은 지속적인 견제를 통해 탱커 챔프들을 상대하고 물렸을 경우 방어막과 보조 스킬들을 활용해 상황을 잘 모면해야 하지만 현재로선 그런 플레이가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 되면서 자연스레 탱커 챔프에게 힘이 실리게 되었죠. 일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세나와 모르가나입니다. 세나는 기본적으로 착취를 들고 양날도끼와 얼어붙은 건틀릿 등의 단단한 build를 올리기 때문에 탱커 역할이 어느 정도 가능해서 현재 상황에서 두각을 드러냈으며 거기에 유지력까지 좋아 지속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는 구도를 보여주고 있죠. 특히 그라가스나 갈리오 같은 유지력과 공방이 좋은 챔프와 함께 한다면 더욱 시너지가 나는 상황입니다. 모르가나는 지난 tier list에서 이 tier부터 시작하여 지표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일 tier 끝자락에 안착한 모습입니다. 스킬 관련 nerf를 받았지만 기본 방어력이 buff가 되면서 라인전에서 버티는 부분에선 더 좋아진 게 보이며 상승세인 hard 씨씨기에 탱커 챔프들을 상대로 받아칠 만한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고 무엇보다 블랙 shield인 칠흑의 방패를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씨씨기의 위협에서 어느 정도 면제가 되기 때문에 현재 전체적으로 단단한 서폿 meta에서 살아남기 좋은 pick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 tier에서 새 champ만 더 짚고 가자면 전체적으로 강화형 보조술사들의 tier가 내려간 상황에 아직 일 tier를 지키고 있는 룰루, 나미, 잔나인데요. 많은 강화술사들의 지표가 하락한 반면 나미와 룰루, 잔나만큼은 승률 오십 퍼센트대를 유지하며 크게 하락하지 않고 일 tier를 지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도 그럴 게 방어막이 nerf된 시점에서 자체 shield와 유지력 기반 스킬을 보유한 챔피언들은 아직 가치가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새롭게 와일드리프트에 합류한 유미와 역시 자체 보호막 스킬과 유지력 기반 스킬을 가진 럭스, 세라핀, 소나입니다. 유미는 출시 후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연구가 진행되는 챔피언인데요. 그도 그럴 게 유미는 다른 챔피언에게 밀착하여 영향력을 줄 수 있기에 조합부터 라인전, 한타구도까지 어떤 챔피언과 함께 하느냐에 따라 변수가 많기 때문이죠. 출시부터 이 tier에 준수하게 안착해 있지만 승률은 사십 퍼센트 초반으로 다소 낮게 집계되고 있으며 집사에게 기대고 위험할 땐 집사를 바꾸는 유미의 특성상 평균 케이디에이는 사 점 영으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유미 대신 죽은 집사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유미는 잘 어울리는 조합과 함께하면 시너지가 배가 되는데요. 기동성이 좋은 champ와 잘 어울리기 때문에 함께하면 좋은 champ 몇 가지 추천드립니다. 럭스는 방어막과 대천사의 지팡이 shield nerf 후 해외에서 감전 점화로 라인전을 강하게 가는 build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감전과 점화로 강하게 라인전을 가져가면서 본인은 자체 보호막 스킬로 데미지를 상쇄시키는 플레이로 주도권을 잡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럭스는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십 퍼센트가량 상승하며 지난 삼 tier에서 이 tier로 안착한 모습이네요. 세라핀과 소나 또한 유지력 기반 챔피언들로 지표가 상승한 모습인데요. 지난 패치 대비 세라핀은 승률 삼 점 육 퍼센트가량 상승했고 소나는 이 퍼센트가량 상승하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tier에서는 공격력 강 stack buff를 받은 그라가스를 짚고 가야겠죠.
Buff 후 지난 tier list에서 꿀챔으로 소개한 그라가스의 pick률이 상승하여 삼 tier에 안착한 모습입니다. 더불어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내는 세나와의 조합 또한 tier 향상에 도움이 되었다고 보여지네요. 사 tier에서는 세트를 빼놓을 수 없겠죠. 지난 tier list 오 tier로 시작했던 세트가 조금씩 지표가 오르는 중이지만 현재까진 큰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서포 세트의 승률은 사십칠 퍼센트로 타 라인과 비교해도 많이 떨어지는 수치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서포터 꿀챔프는 세나, 소나입니다. 두 챔프 모두 유지력 기반의 챔프이니 만큼 승률은 이에서 오 퍼센트가량 상승했고 평균 케이디에이도 삼 점 오 이상으로 매우 준수하지만 pick률은 감소한 챔프들이니 서포터라면 선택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떡상 중인 챔프는 나미, 모르가나, 세라핀입니다. 세 챔프 모두 방어막이 nerf된 상황에서도 든든한 탱커들에게 크게 밀리지 않고 모든 지표가 상승 중인 챔프이니만큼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해야겠습니다. 하위 tier에서는 럭스, 세라핀, 블리츠크랭크, 쓰레쉬, 유미가 순서대로 성능이 좋은 편이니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럭스는 하위 tier에서 평균 케이디에이 이 점 팔의 pick률 이십이 퍼센트, 승률 오십이 퍼센트를 보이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감전 점화 럭스로 tier를 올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삼 점 영에이 패치 tier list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balancing 패치로 인한 tier 변화와 meta의 큰 틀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특히 보호막류 nerf로 인해 대지 드래곤의 효과인 오 초간 피해를 입지 않으면 최대 체력의 육 퍼센트 보호막 제공 효과가 더욱 중요해져 object 싸움의 중요도도 올라갈 것으로 보이네요. 이번 tier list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Baby, it's whatever. All this ever, but you long gone.